안 되면 해물, 해물 풀코스!
가사에 그렇게 나오는데 지금
안 되면 해물 풀코스!
제작진한테 속였잖아. 나이는 마흔한 살이고요. 진보당 진주시위원회 위원장을 하고 있는 김준형이라고 합니다. 제작진을 반드시 이겨서 선물을 꼭 얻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만 스무 살 김하령입니다. 대학생 진보 당원입니다. 저는 게임하러 오라고 해서 왔고요. 재밌게 놀다 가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택배 노동자 당원 만 서른일곱 김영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주시 여성농민에서 활동하고 있는 박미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만으로 신 세대는 소통돼야 되고, 예, 남북도 소통돼야 되고, 진주도 소통돼야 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나이는 만으로 오십오 세입니다. 그리고 진주시 의회에서 의원 활동하고 있는 류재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연륜이 제일 높기 때문에 제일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보당 당원의 평균 연령대가 몇 살인지 아십니까? 오십 대라고 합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서 이십 대, 삼십 대 하는 친구들이 엄청 많거든요. 소통을 원활하게 하고자 저희가 여름 특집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오늘 할 게임이 뭐냐면 빙고 게임을 준비했거든요. 총 아홉 개의 각각 다른 게임이 적혀 있습니다. 그걸 총 두 줄 완성하면 우리 출연자분들께서 오늘 이기시는 거거든요. 상품이 당연히 푸짐한 상품이 있습니다. 바다 향기,
와.
해물 풀코스. 빙고 되면은 저희가 바로 외식권 증정하고요. 게임 시작하기 전에 화이팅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네.
네.
소!
통! 이기자! 오 번 하셨습니다.
인물.
네, 오 번은 인물 퀴즈입니다. 시작!
강형욱.
네.
혹시 몰랐다.
나오나.
네.
임영웅.
네. 하나, 둘, 셋.
몰랐어.
네. 네. 어려울 수 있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탈락! 탈락!
이거는, 이거는 삭제.
이 그대로 당대표한테 보내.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두 번째 기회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작. 하나, 예.
지성.
하나, 둘, 땡!
왜, 왜?
뭐라고요?
펭수를 하셨는데.
아, 하셨습니까?
어.
주세요.
봉준호.
네, 다음. 하나.
박은영, 온영.
네, 통과.
오.
하나.
전지현.
둘, 아, 네, 맞습니다.
저 뽀로로.
<laughs> 맞습니다. 하나, 둘.
정경.
정경.
옆에서 계속 뭐라 소리가 계속 들리는 것 같은데.
<laughs>
자, 다, 다음. 하나.
손흥민.
<laughs> 뭐 복화술로 계속 말씀하세요. 자, 마지막입니다. 하나.
장윤정.
네, 통과.
아.
다음 번호를 고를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이 번.
네, 이 번.
아, 당했다. 씨. 당했다. 씨.
그룹 가수들의 노래가 차례차례로 나올 겁니다. 가수의 사람 수를 더해주시면 됩니다. 노래 틀어주세요.
에이, 세 명.
에이, 세 명.
에이, 패스, 패스. 빨리 패스. 세 명. 빨리.
서태지 아이들.
자, 다음 틀어주세요. 이천 년대입니다.
제가 세 명 하고 있을게요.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조성모? 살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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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G워너비.
그룹이라더라고.
뭐 명이죠?
지원을 위해서 어.
에스지 워너비 세 명. 그러니까 앞에 세 명, 뒤에 세 명, 여섯 명.
방탄소년단.
몇 명인데요?
여, 여, 여섯 명, 여섯, 일곱 명?
일곱 명.
일곱 명.
여섯 명?
방탄소년단 몇 명인지 몰라.
여섯 명?
여섯, 여섯 명, 여섯 명.
여섯 명. 여섯 명.
열, 여섯, 일곱 명, 여섯 명.
여섯 더 되는 것 같은데. 일곱 명.
아.
일곱, 일곱. 일곱 아니면 여덟인데.
일곱 되던데.
삼십 초 되면 끊어주세요.
일곱, 일곱 보자.
오마이걸, 오마이걸은
오마이걸이니까 오, 다섯 명 아이가. 맞는 것 같은데. 오마이걸이니까.
일곱 명.
일곱 명이에요? 스무 명 아니면 열아홉 명인데.
하나, 둘, 셋!
스무 명, 스무 명.
두, 스무 명!
정답입니다!
팔 번.
팔 번.
자, 팔 번 선택하셨습니다. 역시 노래 맞추기.
아,
총 세 개의 노래를 일 분 동안 들려드립니다. 세 개 중에 두 개 이상 맞추면 성공입니다.
어, 이천칠 년대 엄청 컸.
시작해주세요.
안 돼?
이승철. 우리 사랑이 움직이지 마.
어?
안녕이라고 말하지 마.
아.
안녕이라고.
어.
다음 노래입니다.
누구 노랜지?
어, 이 아이유가 불렀던 거 아니에요?
네.
양희은.
양희은.
아이유가 불렀을 때 제목이 가을아침이었.
그렇지, 그렇지.
아, 진짜 깜짝 놀랐다.
저 제작진 깜짝 놀랐다. 맞다.
자, 맞다 이거.
다음.
겨울아침.
박혜경.
아니 아니 아니.
다비치.
아니 아니 아니. 사팔육.
비밀번호 사팔육?
제목이 사팔육이라고요?
사팔육 아닐 텐데. 불확실하니까 윤하의 사팔육.
땡.
아,
비밀번호 사팔육.
아까워.
자, 다음.
추정이 다.
양희은 가을아침.
정답.
아, 됐다 됐다 됐다.
마지막 하십시오.
됐다 됐다.
이승철 안녕이라 말하지 마.
안녕이라 꼭.
안녕이라고 말하지 마.
고. 고 맞아요. 고. 확실해요.
아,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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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안녕이라.
안녕이라고 맞아.
맞다.
안녕이라고.
딱 골라주세요. 정확하게.
안녕이라고 맞아.
안녕이라 고.
안녕이라 말하지 마. 안녕이라 말하지 마.
안녕이라 말하지.
땡!
아!
안녕이라고 말하지 마.
안 되면 해물 해물 불코스. 안 되면 해물 불코스.
제작진한테 속였잖아.
아니 아니 바뀌었다니까 제목이.
바뀐 적이 없습니다.
바뀌었다니까.
둘, 땡!
촉성루.
아, 지금 진짜
뭔지 몰라. 안녕이라고 말하지 마. 우리 나.